나를 항상 돌아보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아멘. 하나님 말씀 썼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 페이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일 절 신약성경 삼백 페이지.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미암아 아, 말마다 확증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남아 있으나 번제 대면할 때와 같이 전에 제 있는 자들과 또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그리스도께서 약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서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너희 안에 계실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노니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진리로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애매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우리에게 주신 권면을 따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성도의 근심 두 번째입니다. 마지막 고린도후서 십삼 장의 내용은 교회가 주신 권위가 있어요. 또 목회자에게 주신 복음을 가지고 교회를 다스리는 그런 영적 가르침 여기에 담겨 있는 겁니다. 교회가 주는 여러 가지 재앙이 있어요. 저 징계가 있고 또 책망이 있고 또한 벌, 해벌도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에 세 번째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기를 원한다 하고 이 삼십삼 장의 첫 문을 엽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아주 매몰차게 아주 강력한 그런 처벌에 대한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믿음이 약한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 하나님 말씀보다도 세상의 자랑, 이성의 자랑, 안목의 자랑, 육신의 자랑으로 달려가는 그들에게 기회를 주고 첫 번째 만남에서 기회를 줬고 두 번째 만남에서 기회를 줬는데 이제 세 번째 만남을 통해서 이제 가면은 정죄하는 거예요. 두세 사람 중에서 말마다 증인을 세워서 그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얼마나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의 마음 답답했으면, 안타까웠으면 이렇게 강력한 그 책망에 대한 말씀을 주실까요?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 말, 말마다 확증하리라 그러잖아요. 성경에 두세 사람 증인이 있으면 그 사람이 정죄받는 거예요. 교회의 법을, 교회의 진리를 어긋나게 하는 사람들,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그 증거마다 두세 사람의 증인이 그렇습니다. 내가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 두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을 교회 공동체 안에서 조금 위축시키는 것보다는 교회에서 분리시키려는 거예요. 첫 번째 가서 권면해도 말도 안 듣고 두 번째 가서 권면을 안 듣는 거예요, 말을. 세 번째 가서 다시금 또 그 권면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겁니다. 자, 왜 이렇게 사도 바울이 강하게 그리고 아주 뭐 엄하게 말씀하시느냐? 교회를, 성도를 지키기 위한 거예요. 교회가 두루뭉실 넘어가면 나중에 뭘 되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는 거예요. 어, 교회 가면 아이, 아무것도 괜찮아. 내가 뭐, 뭐 잘못을 해도, 내가 실수를 해도, 내가 잘못해도 교회는 사랑의 교회야. 용서하는 교회야. 사랑이 하고 용서해주는 교회야. 아, 그러게 자기 합리화를 시켜버린다니. 합리화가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뭘 줘요? 양심의 법, 성경 말씀으로 양심을 주셔서 내가 잘못한 거 깨닫게 해요. 아이고, 내가 이거 잘못 과했구나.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이거 너무 과했구나. 하나님 앞에 내가 실수했구나. 그러면서 자기가, 자기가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말씀의 거울에 비춰서 자기가 내려놓아야 되는 거예요. 깨닫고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이 양심이 화인 맞으면요, 가장 불쌍한 영혼이에요. 제가 죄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불순종이 불순종인 줄도 모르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불법이 불법인 줄도 모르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마음이 화인을 맞으면 깨끗한 심령이 아니로 깨끗한 양심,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믿음의 사람의 양심이 아니면 화인 맞아버리는 거예요. 뻣뻣 떳떳하는 거예요. 얼굴이 철편피력한 사람처럼 죄를 지었고도 불순종하고도 하나님 앞에 잘못 가면서도 자기는 아니라는 거죠. 이게 막 사도 바울과 민 이 전도자들, 목회하는 이 동역자들, 종의 종들이 마음 얼마나 탔겠어요. 그 마음이 수금령 같을 거예요. 말로는 강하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두 사람마다 말마다 두 사람을 증참케 하라는 거죠. 확증하라는 거죠. 자, 사도 바울이 지금 떠나 있지만은 두 번째 대면 때와 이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laughs> 죄가 있는 거야. 자, 그럼 그 안에서 신앙의 죄가 뭘까요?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 육신, 영적인 타락, 육신적인 타락이 있는 거죠. 칠계명을 범하는 것. 하나님의 종을, 하나님이 세운 복음 전하는 종들을 모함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데 사도 바울이 또 이렇게 헬라 지방의 교회들이 목욕이 어렵다고 해서 고린도와 여러 에베소, 빌립보 여러 가지 교회에서 자 구제헌금을 받았어요. <laughs> 이 구제헌금을 받았는데 아니 어떤 사람들 이거를 돈을 사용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막 사도 바울을 막 뒤에서 계속해서 뒷담화 뒷담화를 하는 거예요. 뒤에서 말을 하는 거예요. 어? 사도 바울은 아니거든요. 깨끗하고 그리고 정직하게 받은 바 그 연보를 모 교회에 잘 전해줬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런 것이 일어나는 거예요. 계속해서 가짜뉴스. 그 소문을 자꾸 퍼뜨려. 아닌데도. 그래서 지금 세 번째 이야기가 오는 거예요. 두 번째까지 너희들이 갔는데도 너희들 말고 지금 세 번째 내가 너희 얼굴을 대면하기 원하는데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 말입니다. 전에 지은 죄, 두 번째 대면일 때와 같이 그 죄를 회개 않고 돌이키지 아니하고 그 길을 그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죄의 길을 멈추고 돌이켜야 되는데 돌아가지 않고 아직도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요? 여러분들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신실히 따라가는 성도들이 아니라 거기서 뿌리 난 사람들이에요. 사도 바울과 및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들의 가르침을 받아서 새로워지고 변화를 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되는데, 고린도교회 신실한 일꾼들이 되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분당을 지우고 또한 주의 종들을 모함하고 성도들에게 건강하게 거룩하게 살아야 될 삶을 이거를 그렇게 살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율법을 행하여 구원받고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 이런 엉뚱한 복음을 전하는 거죠. 예수 믿는 우리는 예수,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는데 저 사람들이 엉뚱하게 받아들이고 엉뚱하게 결과가 나오니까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세 번째 가면 얼굴을 보면은 너희에게 지금 그때 그때 지, 지, 지난번과 같이 죄 지은 자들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게 사도 바울의 마음. 내가 가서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했는데 두 번째 밑에 말씀은 또 용서하는 마음이 나옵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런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 강하시니라. 너희에게 대해서는 약할 줄은 몰라도 도리어 너희 안에서는 강하시느니라 이 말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약한 것 같지요? 아니요, 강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장에 동일하시죠? 내가 자꾸 변해. 내가 신앙도 변하고 기도 삶도 변하고 헌신의 삶도 변하고 순종의 삶도 변하고 내가 자꾸 세상에 때가 묻어. 세상 사람과 똑같이 닮아가. 아, 저건 저런 빼딱한 게 자꾸 보고. 왜 빼딱하고 있는 그대로 아, 목사님이 이렇게 하는구나 아멘 하고 가는겨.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목양하고 여러분들에게 권면하고 위로하잖아요. 축복하고 또한 성도들이 새 힘을 얻도록 말씀으로 축복하는 거예요. 선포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병이 들게 되면요, 마음에부터 막 하나씩 하나씩 이상하게 보는 거예요. 의심하게 되고 불신하게 되고 또 모든 것을 다 바르게 안 보고 자꾸 색안경을 껴. 이상한 걸 자꾸 생각해요.
그러면 내 믿음은 어떻게 다 떨어지는 거예요. 믿음은 예수를 믿고 믿음의 길을 가고 교회의 직분을 받으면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 더 하나님 앞에 더 거룩한 백성이 되고 거룩한 청지기로서 하나님 앞에 더 귀하게 쓰임 받는 거예요. 왜? 날마다 새로워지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받고 성령의 기름을 받아서 깨끗하고 정결한 그릇이 되어서 주인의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어야죠. 주인의 집에는 금그릇, 은그릇, 질그릇, 나무그릇 다 있는 거예요. 불러서 다 태워버릴 때는 금그릇, 은그릇만 남는 거예요. 주인의 쓰시기에 왜 우리가 귀하게 쓰임받아야 됩니까? 불가서, 불러서 다 이렇게 시험할 때 남아있어야 돼요, 공력이. 여러분의 신앙이 변함없는 믿음이 금 같은 믿음이에요. 금 같은 믿음. 정결하잖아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정결하잖아요. 틈과 티가 없는 게 황금 같은 믿음이잖아요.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잖아요. 사도 바울도 고린도서 십삼 장 보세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하잖아요. 항상 있는 것이 믿음이고 소망이고 사랑이에요. 요거는 하나님의 말씀의 가장 핵심 단위예요. 이 말씀을 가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성도가 전도하고 선교하고 나누고 봉사하는 거예요. 왜? 믿음 위에 소망, 소망 위에 사랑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랑이 오늘도 우리를 온전케 하는 거예요. 사랑, 믿음 다 있지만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는 거죠. 다 피하요. 지식도 지혜도 방언도 뭐 다 피하지만은 사랑은 오직 사랑만 딱 남자. 믿음 항상 있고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라는 거죠. 우리 주님의 말씀을 보자 보면요, 주님의 말씀을 닮아가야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생각 차이가 그것밖에 없는, 담임 목사가 가고 있는 길, 예수님만 밖에 없어요. 예수님만으로, 예수님으로 인해서 예수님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에 산 소망이 있고요, 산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대한민국 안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어요. 수많은 저의 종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있어요. 우리의 스탠다드가 어디예요? 우리의 모델이 어디입니까? 성경이고요, 예수님이에요. 십자가를 탁 세워놓고 그 십자가의 길을 달려가는 거예요. 근데 이 고린도 교회 중에 어떤 무리들은 이렇게 죄를 지었음에도 깨닫지 못하고, 책망했는데도 깨닫지 못하고, 권면하고 위로했는데도 깨닫지 못하는 영혼들이 있는 거예요. 가면 그대로 하잖아요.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주의 종들이 얼마나 상처가 끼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그러잖아요. 다가 아니라 그중에 일부가 있어요. 그렇게 단지어서 꼭 주의 종들에게 막 아픔을 주는 거죠. 전체에 또 영향을 끼쳐요. 그래서 귀한 말씀을 줍니다.
보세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내 안에서 말씀하셔 증거하시는데 그런 약, 겉으로는 약하죠? 속으로는 강하다. 맞죠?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은 왜 약하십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셨잖아요. 십자가는 뭐예요? 절대 희생. 그게 사랑입니다. 그 용서거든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영접했어요. 누구를 바라보고 누구를 우리가 사모하고 믿음의 길을 가고 인생의 삶을 삽니까? 예수님. 뭘요? 십자가를 붙잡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지고 그 길 가는 거예요. 십자가 없이 가는 사람은 이거 제자 아니에요. 흉내만 내는 거지. 십자가를 지고 가야 돼요. 십자가는 여러분이 주신 사명, 여러분이 가장 어려운, 예수 믿으면서 가장 어려운 짐이 십자가예요. 여러분이 지기 어려운 게 십자가. 주님이 여러분에게 맡겨준 거예요. 약한 것 같지요? 십자가 약한 게 아니에요. 십자가 나, 다른 사람이 지는 십자가, 어머 저 사람은 저 약, 아니 한번 져보라고요. 남의 거 져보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자기에게 주신 사, 이 십자가만 잘 져도 주님이 다 칭찬해 줍니다. 왜? 그만큼 큰 일이거든요. 그만큼 그것은 희생이 강요되는 그런 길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예. 주와 함께 죽어야 살죠. 제가 십자가 이 복음 전하면서 또 우리 교회 세례 문답을 하면서 예수 믿으면 죽을 준비 됐냐고 다 물어봐요. 설교할 때마다 제가 묻잖아요. 질문을 던져요. 예수 믿으면 십자가 질 생각을 해야 돼. 죽을 생각을 해야 돼. 죽어야 사니까. 주를 위해 죽어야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날에 우리에게 다시 살게 해주셔요. 누와 누구와 함께? 주와 함께. 그와 함께 우리가 부활의 은혜를 받는 거예요. 죽지 않는데 어떻게 삽니까? 그죠? 주와 함께 이 땅에서 죽어야 우리 심령이, 우리의 육신의 심령, 정욕의 심령들, 우리 완악한 마음들이 다 죽여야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고 주님이 나를 살려주셔서 주님이 주장하게 되는 거예요. 나를, 우리 교회를, 우리 가정을, 기업을 주님이 주장하시도록, 주님이 인도하시도록 내어드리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현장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줍니다. 너희 믿음 안에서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니까 그래요. 너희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시험해라. 그건 뭘까요? 십자가를 지고 사느냐 사지, 그 십자가를 지, 살고, 지고 살지 않느냐, 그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는 사람은 믿음 안에 있는 사람. 십자가를 내팽겨주고 사는 사람 아무것도 안 해요. 오면 그냥 왔다가 가버려. 왔다가 가버려. 뭐 좀 무거운 걸 이렇게 주고 또 이렇게 사명을 주면 아우 못 진다고 가요.
저와 여러분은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면서요, 뼈를 묻는 거야. 일평생 주님이 나를 불러주셨고 구원받고 영생 얻게 하셨는데 이 믿음의 줄을 꼭 붙잡고 끝까지 달려가는 거야. 아니, 우리 앞선 믿음의 선진들이 연세가 많아도 구약시대 모세도 백이십 세 끝까지 주님을 위해서 충성한 거야. 한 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 가나안 땅에 수많은 백성들을 인도한 그 사명 감당하다가 입구까지 딱 모셔놓고는 주님이 됐다, 너 여기까지만 해 하고 불러가시잖아요. 그 다음에 여호수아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다 정착합니다. 하나님이 때를 따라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이 믿음으로 그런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행해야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여러분을 금과 같이 은과 같이 정말 그, 저, 어, 다이아몬드와 같이 반짝반짝 빛나도록 쓰시는 거예요. 자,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 것을 확신하라. 그 믿음은 뭘까? 예수님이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요. 믿음은 예수님의 충만한 걸 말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좀 조그만 것도 흔들리고 넘어져요. 좌절하고 의심하고 그런 아픔이 있는 거예요. 귀한 말씀 보세요. 믿음 안에 있지 아니하니까 너희가 믿음 안에 있지 않으면 너희가 버림받은 자다 이 말이에요. 버림받았다는 것은 믿음으로부터 파손당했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백성이 버림받았다. 이거 충격적인 내용이에요. 예수님, 우리가 내가 천국 갈 자신 있습니까? 천국은 예수 믿고 죄사함 받아 영원히 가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는 거예요. 누구의 뜻대로? 내 방법대로? 내 스타일대로 예수 믿어요? 아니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 성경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 가는 거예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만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 했어요. 그게 믿음의 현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새신자들이 오면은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우리 인류의 유일한 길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One way Jesus. 한 길 예수님. 오직 한 길, 천국 가는 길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 말씀을 여기에 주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구원받은 백성은 알아요. 아, 내가 약할 때 주님이 나에게 등 뒤에서 날 밀어주시는구나. 깨닫게 하시는구나. 내가 이렇게 못난 나의 삶인데도, 내가 이렇게 실수했는데도 주님은 내 등 뒤에서 베드로를 힘주고, 어, 베드로에게 힘주시고 소성케 하신 주님, 그 사랑을 내게도 부어주시는구나. 주님의 그 은총을, 주님의 사랑을 또 느끼게 되는 거예요. 주님 안에 계시니까 주님 안에 있는 믿음의 삶을 우리가 만끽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팔 절로 갑니다. 자, 복음을 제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버림받겠지요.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진리를 거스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누가 이렇게 우리를 붙들어주고 온전케 합니까? 예수 복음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 복음. 저와 여러분 예수를 믿는 우리를요 가장 건강하게 하는 것은 예수 복음밖에 없어요. 진리는 누구요? 우리는 진리를 거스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진리가 뭐예요? 복음이에요. 복음. 복음을 거스려 가지고 믿음을 거스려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습니까? 못해요. 아무것도 못해요. 예수를 영접했다가 세상으로 간 사람들이 있잖아요. 니골라다. 니골라. 아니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서 초대교회 일곱 귀한 일꾼이 되었는데 유대교에 입교했던 다시 가버리는 거예요. 니골라. 배, 배도, 배도하는 거죠. 믿음은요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그 진리 안에 있으므로 주의 말씀으로 약할 때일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길을, 우리에게 온전한 길을 딱 잡아주는 거예요. 온전해야죠. 우리가 약할 때 누가 우리에게 힘을 줘요? 하나님께서 약할 때 강한 믿음을 주셔요. 믿음을. 약할 때 강한 믿음을 주셔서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소성케 하셔서 주님의 그릇으로 도구로 청지기로 쓰임받도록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 길을 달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다. 앞에는 막 책망하고 막 강하게 막 내가 용서하지 아니라 했는데 지금 와서는 내가 이것 위하여 진리를 거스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다. 우리가 약할 때에 우리에게 임하셨는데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다. 온전하게 된다.
온전하게 된다는 것은 바르게 회복되는 걸 말합니다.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온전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예수님 말씀하셨죠. 그거는 예수님의 한량 은총이 담겨 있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를 따라 사는 사람은 주님의 가신 길을 그대로 닮아가요. 우리가 하나님처럼 거룩할, 나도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한 삶을 달려가야 돼요. 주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한 삶을 달려가면 거룩해지는 거죠. 주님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이 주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주님을 등지고 사는 사람은 어떻게? 아니죠. 주님을 향하여 달려가는 사람이 주님을 본받는 거예요. 십 장 십 절 끝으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줍니다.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에나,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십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어, 오늘 고린도후서 십삼 절 말씀을 너희를 막 넘어뜨리려고, 너희를 막 징계하고 막 내쳐버리려고 이런 것이 아니라 뭐요? 세워주려고. 내가 너희를 대면하는 것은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뭐요? 세워주기 위해서, 회복해주기 위해서 그 고난을 따라 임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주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세워주시는 거예요. 회복해 주시는 은총을 주시기 위하여 이렇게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는 현장 속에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오늘도 주의 복음은 이 축복의 말씀도 있고 고면의 말씀도 있고 그 다음에 책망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받아서 아, 하나님 나를 이처럼 사랑하시는구나 깨닫고 돌아온 영혼은 이와 같이 오늘 세움을 받는 거예요. 다시 세워지는 거예요. 세우려 하시잖아요. 세워지는 고난을 주셨어요. 세워줘야 교회가 살아나거든. 계속해서 막 정죄만 하면 우리가 주눅들어. 엄마 기죽어, 엄마 기죽어요. 주의 말씀을 가지고 아니야, 하나님은 이럴 때도 있지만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다시 소성해 회복되어서 주의 주신 사명을 감당하라고 우리에게 강력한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마지막 그 인사를 주고 있는데요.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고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평화 같이하여 평안할지어다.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리고 우리 성경에 축도장이 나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렇게 고린도 후서를 마칩니다. 고린도 성도들에게 끝까지 끝에 보면 그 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으로 교통하라고 귀한 말씀으로 축복하면서 오늘도 고린도 교회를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성도의 근심, 성도들의 말씀대로 살고 회복되면 하나님께서 다시 은혜를 주셔요. 복음의 은혜, 믿음의 은혜, 그 다음에 진리 안에서 거룩한 그릇이 되고 통로가 되도록 주님이 쓰십니다. 오늘도 그런 믿음으로 날마다 말씀에 쳐서 복종시켜서 주님께 거룩한 그릇 통로되는 믿음의 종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이월 첫날 삼 일 기도의 밤에 불러주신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도 오 일씩 날마다 새로워지고 날마다 믿음이 충만한, 날마다 성령 충만한 성도가 되어 하나님 뜻 영광에 달려가게 하옵소서. 그러하여 우리 교회는 말씀과 기도와 성령으로 충만하여 우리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사명 감당해서 더욱 주님으로부터 기심받는 칭찬받는 성도들 교회로 온전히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